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유아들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였고, 또한 어른들 못지않게 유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시는 성령이 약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아들도 언약의 표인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에 연합되고 불신자의 자녀와 구별되어야 합니다. 이런 일이 구약에서는 할례를 통하여 이루어졌으나 신약에서는 그 대신 세례가 제정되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은 유아 세례에 대한 질문과 답입니다. 여기 질문을 보면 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유아 세례가 성경적이냐 아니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유아 세례가 이것이 유아 세례를 행하는 것이 이게 성경에 맞는 것이냐 그렇지 않은 것이냐, 이제 그 질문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질문이 왜 있겠죠? 왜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까? 그럼 논란이 있기 때문이죠. 유아 세례를 이제 그 부정하는 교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속한 이 개혁 교회는 일반적으로 유아 세례를 성경적인 것으로 인정을 합니다. 믿음에 대한 성경적 근거를 통하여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는가 하는 거죠. 우리의 구원, 우리의 믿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믿는 자들에게 세례를 주는데 그 믿음 말이죠. 그 믿음, 고백하고 있는 그 믿음이 어디에서 나오는 믿음이냐 할 때 그 믿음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주시는 거라 그랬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같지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도록 주권적으로 행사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차원에서 개혁교회는 유아 세례를 주는 것으로 인정합니다. 왜냐?
어린아이, 유아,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그런 아이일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구원이 누구의 손에 달린 것이에요? 우리에게서 나오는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의 출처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아유, 저런 꼬맹이가 뭘 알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행위로 구원을 이루는 거기 때문에 그 구원에 대하여 우리가 막을 수 없고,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유아들에게 그것을 근거로 해서 세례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유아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 아이가 반드시 그것이 믿음과 구원과 동일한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동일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아 세례를 받은 것은 그 믿음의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하나의 복으로서 간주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 사람이, 그 아이가 믿고 안 믿고는 우리가 압니까 모릅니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 어린아이라고 치고 우리 어른은 어떻습니까? 어른은 믿는다고 얘기하고 신앙 고백을 하지만 그 사람이 정말 참된 구원으로 거듭난 자인가를 우리가 확신하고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신앙 고백을 했다는 것과 그 사람이 진정한 믿음을 가졌는가는 그것이 같지 않습니다. 신앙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건 거죠. 교회에서 세례 문답을 받고 공부를 하고 목사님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고 내가 믿습니다라고 고백했다 그래서 그것이 그 사람이 정말 중생하고 거듭나서 그 고백이 있는 것이냐, 아니면 그저 교회에서 교육받고 그렇게 돼서 그 고백을 하는 것이냐는 아무도 안다 모른다. 우리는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왜요? 구원은 누구에게 달려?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붙잡느냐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알죠. 그러면은 우리가 짐작, 아, 이 사람 이렇게 치열한데 구원 받았겠지. 그렇지만 구원의 본질적인 것이 뭐냐면, 믿음이 본질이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 쪽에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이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하는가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 우리가 세례를 주듯이 그렇죠?
교회 와서 교육받고 믿음의 고백을 하면 세례를 줍니까 안 줍니까? 주듯이 유아 세례는 그 부모의 신앙을 보아서 공동체가 보증해서 그에게 신앙 고백이 있는 것으로 간주를 하는 겁니다. 간주를 해서 그러니까 그 아이가 커서 어떻게 될지는 우리는 몰라요. 정말 신앙을 고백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아니면 그 시간에 그 세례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그 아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적으로 받아들이고 거듭나는 역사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커서 말씀을 계속 교회에서 공부하고 배우면서 그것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최악으로는 그냥 그렇게 부모 따라 계속 다녔는데 예수님은 모르고 끝날 수도 있고. 근데 그건 우리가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래서 신앙 고백이 있으면 뭘 줘요? 세례를 줘야 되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 있는데 세례를 안 주는 거는 교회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거예요. 신앙 고백을 하는 자들에게 아유 저 사람 믿을까 안 믿을까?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신앙 고백을 하면 세례를 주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교회의 일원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교회의 이런 공동체가 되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반드시 모두 거듭난 사람인가? 우리가 뭐 쉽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죠? 100명이 있으면은 그 100명이 다 거듭난 사람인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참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과연 그럴 것인가? 많이 퀘션이 우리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유아세례도 그 부모의, 그러니까 여기서 유아세례라고 할 때에는 반드시 그냥 세상의 아이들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반드시 믿는 부모의 자녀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유아세례를 준다는 건. 그래서 부모가 한 명이라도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이면, 아버지든지 엄마든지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부모의 책임 아래서 우리가 그 아이의 신앙 고백을 간주하고 그 아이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믿는 부모의 그 책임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막중한 거죠. 왜 그렇죠? 이제 그 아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는? 믿음으로, 말씀으로 그 자녀를 양육할 책임을 이제 갖게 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함께 세례를 베풀고 회중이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이를 이 공동체 안에서 축복받는 자로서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구약에 들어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 안에 들어가면 일단 구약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축복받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약속이 돼 있잖아요. 언약이 돼 있잖아요. 그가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는 차후의 문제고, 하나님을 정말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는 차후의 문제고, 일단 구약에 봐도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것처럼 그 축복을 그 아이에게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베풀고 그 아이를 위해서 부모는 말할 것도 없고 교회가, 온 교회가 부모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 아이에 대하여. 이게 성경적인 이 자녀 교육관입니다. 그러니까 1차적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어요? 부모에게 있어요. 철저하게 부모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떠맡기면 안 됩니다. 자녀 이 교육에 대하여, 특히 신앙 교육에 대하여는 부모에게 전적인 책임이 있어요. 전적인 책임. 그리고 이제 그것이 부족하니까 우리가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함께 그 자녀들을 함께 교육하고 양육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베소서 6장에 가보면, 그렇죠. 6장 4절에 보면은 3절인가요? 4절인가요? 부모들에게 아비들아 뭐라 그랬어요? 그 자녀들을 높게 하지 말고 뭐로? 주의 훈계와, 그죠? 또 뭐예요? 교양으로 그 자녀들을 양육하라. 그게 부모에게 주신 책임이죠. 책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근거를 통해서 유아 세례를 성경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답도 그렇죠. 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그러니까 답이 뭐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왜 그러냐? 그 이유가 뭐냐 할 때 여기 첫 번째로 이렇게 돼 있죠. 유아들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른들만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자녀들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지만 갓난 아기고 금방 태어나서 그 아기가 뭘 알겠어요. 그죠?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그 아이까지도 그 유아가 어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자로 하나님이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얼마나 이 믿는 부모가 있는 것이 얼마나 이게 귀한 것입니까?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게 정말 복이죠. 그죠? 정말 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 믿는 자녀가 뭐 이렇게 잘못되기가 쉽지 않다. 뭐 기도의 자녀들은 실패하지 않는다. 그런 말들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그런 말들이 그냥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무슨 기복적으로 그런 말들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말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믿음 아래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크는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특별한 일들이 그 대대에 쌓이게 되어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결코 뭐 이상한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믿음의 자녀들은 실족하지 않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또 그런 보호를 하나님께서 잘 모를지라도 이렇게 잘 해주고 이렇게 보호를 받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유아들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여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그 애기 엄마하고 애기가 하나, 갓난 애기가 하나가 왔었는데 참 꼭 오실 것 같았는데 안 오는 게 참 아쉬워요. 참 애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를 참여 못한다 이렇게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아이가 와서 우리 교회에서 유아 세례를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문득 떠오르는데, 그 아이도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른과 마찬가지로, 그죠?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여 있다. 그래서 우리가 유아 세례를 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신앙 고백을 근거로 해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언약의 가정에서 태어난 것, 그것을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가 간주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 사도행전에 가보면 사도행전 2장이군요. 2장 8절에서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39절 가보니까 거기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리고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언약의 표인데, 그죠? 세례가 언약의 표잖아요. 언약의 표인데 그 부모가 그 언약 안에 있다면 그 자녀도 어디 안에 있는 거로 본다고요? 그 언약 안에 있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 언약 아래 있는 것으로. 그래서 신자의 자녀가 거룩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실제 구원을 받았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런 언약 안에 있다는 의미에서 신자의 자녀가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언약 아래 있어서 그 언약 아래에서 보호를 받듯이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도 그 언약 아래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냐면 그 아이가 실제 자라서 신앙적으로 고백을 하는 단계에 이르면 물론 좋은데, 만약에 그 단계가 아닌 단계에서 만약에 좀 이렇게 잘못되는 일이 있다 하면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할 때 저는 이걸 믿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 언약 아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실 것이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신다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녀는 반드시 천국의 복을 누릴 것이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믿는 부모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또 자녀 입장에서 믿는 부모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답에 오늘 또 답을 한번 살펴보죠. 답 두 번째로 보면 어른들 못지않게 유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는 성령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뭐 비슷한 내용이죠. 어른 못지않게 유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는 성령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그들에게도 역사한다는 거죠. 그 아이들에게. 그죠? 그래서 우리 시편에 한번 가볼까요? 시편. 여기 보면은 여기 좋은 예가 있는데 시편 22편 9절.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모친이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10절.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내 하나님이 되셨사오니. 그러니까 언제부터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이미 날 때부터. 모태부터. 사실은 언제부터예요? 이미 창세 전부터죠. 그죠? 창세 전부터 우리는 택함을 받고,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의 역사가 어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에게도, 그죠? 예수님은 뭐로 잉태하셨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이루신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에도 똑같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얼마나 저는 이게 은혜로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사람들 중에는 그 정상적인 사고를 갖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나면서부터. 그럼 그런 사람들의 구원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할 때, 만약에 우리가 꼭 우리가 믿어야 돼. 우리가 의지를 갖고 알고 믿어야 돼. 그래야만 구원이 있어. 그렇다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런 친구들은 다 지옥 가야 됩니까?
그렇게 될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가 어떤 자라도 우리가 하나님 입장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가 좀 부족한 친구들보다 우리가 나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차원에서 보면요, 뭐예요? 그런 말 있죠? 50보 100보. 그죠? 그게 그거예요, 사실은. 뭐 우린 잘난 척하지만 우리는 뭐 똑똑하고 IQ가 높고 뭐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우리도 우리 자체가 아무리 똑똑하다 그래도 구원을 우리가 받기가 불가능한 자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가 의를 이루어요? 그 면에 똑같다니까요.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좀 부족하고 좀 이렇게 안 좋게 예를 들어 세상에 태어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에 대한 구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면 얼마든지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창세 이전에 택함을 받았다 하는 것이 더 명확하게 오늘 이해가 되네.
예. <laughs> 예, 예, 예.
창세 이전에. 그게 벌써 그 창세 이전이니까는 태아까지 다 포함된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믿을 때 얼마나 우리가 복된 존재라는 거를 우리가 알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구원받는 역사가 오늘날 갑자기 운이 좋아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들이 역사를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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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탁 나에게 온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은 거예요. 다 이 화살 맞았습니까? 안 맞았습니까? <laughs> 맞았죠.
아니, 그냥 설교 중에 그렇게 얘기를 그냥 듣는 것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걸 다 이렇게 들으면 더 명확한 것 같아요.
역사를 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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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공부가 그래서 참 중요한 겁니다.
더 좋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예, 성경 공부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른 못지않게 우리 유아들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아이들에게도 다 약속되어 있다 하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아 세례를 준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계속 보면 그러므로 유아들도 언약의 표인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에 연합되고 불신자의 자녀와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결과로, 그러니까 유아들에게 세례를 주는 그런 일을 통해서 결국 결과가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가 할 때 그것을 통해서 나타나는 결과죠. 뭐예요? 우리 유아들도 언약의 표인 세례를 통해서, 세례를 받는 걸 통해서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의 교회에 연합되고, 그렇죠? 공동체. 그 세례를 통해서 이 교회 공동체와 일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교회와 교회의 연합이 되고 불신자녀와 구별이 되는 겁니다. 구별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자녀로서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걸 세례를 통해, 유아 세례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세상과 구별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자, 다시 우리 아이를 유아 세례를 통해서 교회와 연합시켜 주시고, 그리고 세상과는 어떻게 구별시켜 주신다. 그렇게 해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의 책임은 그래서 뭐예요? 자녀를 양육하는 거, 말씀으로, 주의 훈계로 자녀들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6장에 그 잘 나타나 있죠. 하나님 말씀을 항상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또 한 구절 남은 거 볼까요? 거기 보면 이런 일이 구약에서는 할례를 통하여 이루어졌으나 신약에서는 그 대신 세례가 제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할례, 신약에는 세례 이렇게 되는데, 이 두 개 다 뭘 보여주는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구원의 원리가 다를까요? 같을까요? 그러니까 같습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구약도 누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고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구약은 아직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미래의 일로 약속되었기 때문에 그때는 뭔가 좀 조금 희미한 느낌이었죠. 그러나 신약은 그렇다고 해서 그게 불완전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때도 역시 진리는 완전하지만 우리가 볼 때에, 그죠? 우리가 이해할 때에 그것은 그림자와 같아서 우리가 그걸 희미하고 명확하게 보지 못했는데 신약은 그 사실이 더 같은 사실인데 어떻게 했어요? 더 명확하고 더 풍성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믿는 게 더 쉽고 좋아요? 아니면 구약 시대가 더 믿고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이 더 좋죠. 어떤 사람들은 옛날에는요 기적도 많이 일어나고요, 어이구 막 하나님 홍해도 가르시고 <laughs> 막 그랬는데 그거 보면은요 누가 안 믿겠어요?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확실하고 더 명확하게, 그건 다 그림자예요. 아무리 놀라운 기적이었어도 그건 다 그림자였고 진짜는 뭐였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이죠. 완전하게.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명확하고 풍성한 천국의 진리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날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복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래서 주신 게 이 성경 말씀이잖아요. 얼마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풍성함을 부어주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아 세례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진리, 바로 구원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는가. 사실은 핵심이 그거예요. 그죠? 유아 세례의 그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구원이 우리 쪽에서 있는 것이냐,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냐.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유아 세례도 우리는 인정을 하고 베푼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유아 세례의 질문에 대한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에 우리가 언제나 부족하지만 우리가 낙담하지 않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누구의 손에 달렸어요? 하나님 그분의 손에 달렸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그 하나님은 참으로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끝났죠?
아멘.
끝났죠? 예, 그러면 끝난 겁니다. 아버지인데 그분이 하나님인데 그분이 신실하시대. 그럼 뭐 우리 속된 말로 게임 오버입니다. 끝난 겁니다. <laughs> 예, 믿으시고 담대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예.